안녕하세요. 인포레스킨의 지니원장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저자극 클렌징 방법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 풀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섀도우도 살짝 했고요. 눈썹, 마스카라, 아이라인, 그리고 볼터치, 컨실러, 립스틱까지 다 한 상태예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지우는 방법을 오늘 풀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우는 방법과, 그리고 평소에 화장을 하지 않거나 선크림 정도로 지우는 방법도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자, 이 영상은 클렌징 로션과 클렌징 크림을 사용하는 방법이니까 자, 집에서 가지고 있는 클렌징 로션, 클렌징 밀크, 클렌징 크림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저처럼 풀 메이크업 되어 있는 상태시라면 <laughs> 자, 색조 리무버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지우시면 됩니다. 충분히 솜에 적시셔서 색조 화장이 되어 있는 곳에 자, 이렇게 지그시 충분히 시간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색조를 지우시고 난 다음에 자, 오늘 사용하실 안내를 해드릴 로션 타입, 클렌징 밀크도 있고 로션도 있는데, 밀크 타입이라고 적혀 있는 건 조금 더 부드럽게 밀크처럼 부드럽고 좀 가벼운 클렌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크림 타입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림 타입은 또 조금 더 찐덕찐덕 이렇게 또 무거운 그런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 피부에 따라 나눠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화장이 좀 더 두껍다, 많이 풀 메이크업이다 하는 거에 따라서 좀 더 무거운 거, 조금 더 가벼운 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선크림, 컨실러, 팩트 요 정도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로션 타입을 오늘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것도 약간 로션 타입이긴 한데 밀크에 가까워요. 근데 밀크 타입은 좀 양을 많이 사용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밀크 타입입니다. 이렇게 자, 가볍게 펴 발라주시면 돼요. 아주 가볍게 바르고 있어요.
자, 요렇게 놔두시고 한 rubbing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살짝만 해주시고 여기서 1분에서 3분 정도. 밀크 타입은 좀 시간 너무 오래 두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크림 타입은 오래 두셔도, 그러니까 오래라고 해서 한 2, 3분 정도 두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자, 지금 1분에서 2, 3분 정도 기다리셨으면 지금 살짝 유분이 남아있는 정도이실 거예요. 자, 이때 약간의 미지근한 물로 손을 대었을 때, 손을 담궜을 때 살짝 따뜻하니 기분 좋은 온도이면 됩니다. 미온수로. 자, 손에 물을 묻힌 상태에서 살짝 rubbing을 해주세요. 가볍게. 4-5번이시면 돼요. 요 정도. 네. 그러고 난 다음에 따뜻한 물을 충분히 만드시고요. 자, 이렇게 미온수로 20번에서 30번 정도 깨끗하게 씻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물은 4-5번 정도 차갑게 해서 피부를 또 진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톡톡톡 닦아주시고요. 바로 토너를, 저는 이제 뿌리는 분무형 타입의 토너를 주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유는 스킨 토너를 통해서 토너를 부어서 손에서 하는 방법은 손의 온도도 있고, 그리고 일단 분무 형태가 훨씬 입자를 작게 쪼개 놓았기 때문에 피부 안정이 빨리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촉촉한 상태의 스킨 토너에서 에센스나, 자, 에센스, 저는 콜라겐 에센스를 좀 쓰는데 일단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 말리시지 마시고 토너를 약간 가볍게 아주 촉촉하다라는 느낌이 살짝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시면 흡수율이 훨씬 더 좋아요.
에센스나 앰플 타입들은 조금 그런 경향이 없긴 하지만 에센스 같은 경우는 끈적끈적한 성분들이 굉장히 그런 타입이 많아요. 그래서 다 말린 상태에서 피부 스킨이나 토너를 이용해 놓고 다 말린 상태에서 피부에 흡수시킨다고 바르게 되면 약간 끈적거리는 느낌이 좀 남아 있어요. 그건 다 흡수된 게 아니고 피부 표면에 살짝 남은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그런 상황이 연출되었다 싶으시면 한 번 더 토너를, 스킨을 분무 형태로 흡수시키시면 됩니다. <laughs> 아이 촉촉해. <laughs> 자, 말끔해졌죠? 생각보다 <laughs> 제 쌩얼이 나와서 민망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에센스까지 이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보통은 2단계에서 에센스보다는 1일 1팩을 추천하는 편이에요. 자, 앰플 에센스를 이용하시지 마시고 팩을 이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시고, 만약 아침에 이용하신다면 앰플을 또 에센스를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 크림을 바르시면 됩니다. 크림 종류는 상관없이, 자, 수분 타입 크림 중에 겔 타입이 있는데 겔 타입은 사용하셔도 되지만 맨 마지막에 사용하셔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또 에센스랑 마찬가지로 뭐 앰플이랑 마찬가지로 끈적끈적함이 남으면서 피부 표면에 막을 형성하거나 두껍게 말라 들어간 현상이 생겨요. 그러시지 마시고 이렇게 약간 크림 타입 아시죠? 크림, 이런 크림이에요. <laughs> 크림 타입을 이 마무리에 보호 크림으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 지성이다, 지복합성이다, 나는 유분이 많이 나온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크림을 사용하시지 않고 겔 타입 수분 크림이라든지 또는 로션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 끈적거리나 유분기가 싫어서겠죠? <laughs> 그런데 그러면 일반 수분 크림 말고 이렇게 약간 이런 타입이, 이런 수분 크림, 수분감이 있으면서 유분도 살짝 있는 이런 걸 손끝에, 지금 저처럼 손끝에 이렇게 적당량 바르셔서 꼭 꼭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양을 조절해 보세요. 이렇게 해놓고 그래 남는다, 유분 남네, 그럼 딴 데 바르시고 <laughs> 딴 데 바르시고, 자, 전체적으로 꼭꼭 눌러 바른다. 자, 이렇게 하면 유분의 양을 조절하시기가 더 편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자극 클렌징 로션 방법이었습니다.